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꼭 한 문제 나온다더라. 입시 전문가가 그러던데 꼭 한 문제 나온다는데, 예를 들어서 봐봐라. A, B, B, C, C, D. 얘를 이제 순서가 있게 나열할 거란 말이야. 근데 이 6개니까 뭐 6 factorial 이게 아니라 6 factorial은 맞아. 6 factorial 맞는데 B, B 구별이 안 가잖아. 그 2 factorial 나눠줘야 되고, C, C, C도 구별 안 가잖아. 이렇게 3 factorial 나눠준다는 거야. 근데 사실은 여기 1 factorial 있거든. 왜냐면 얘들 다 더했고 6개가 돼야 돼. 여기에 2 플러스 3 플러스 1 하면 6개가 되잖아. 근데 1은 안 적어도 되니까 생략했을 뿐이라는 거. 그래서 이거를 뭐 책에는 뭐 공식에는 이렇게 P factorial, Q factorial, R factorial하고 M factorial이 돼 있거든. 그럼 P, Q, R이 N이 돼야 된다라는 거, 이게 공식인데, 이게 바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 시험 문제 꼭 하나 나오고, 그거를 옛날에 우리가 길찾기 할 때 이거 있잖아, 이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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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이걸 원래는 1, 1, 1, 1, 1, 1, 2, 3, 4, 3, 6, 10, 4 이렇게 더하는 거거든. 대각선으로 10, 20이잖아. 이렇게 구하는 거를 이제 고등학생이 되니까 조금 빵꾸 낀다고, 빵꾸 냄새 심하다고 공식으로 가르쳐 주거든. 한 칸, 두 칸, 세 칸은 같은 거지. 그럼 처음에 뭐냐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 칸은 6 factorial에 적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풀이할 거야. 6 factorial 적고 이렇게 이렇게 세 칸은 같은 거지. 3 factorial. 이렇게 이렇게 세 칸도 같은 거지. 3 factorial 이렇게 나눠주면 계산해 볼게. 6, 이 계산은 factorial을 하나씩 야구방망이로 탁 때리듯이 하나씩 작아지거든. 톡톡톡톡 반동이 주면서 반동이 주면서 반동이 주면서 반동이 이렇게 되잖아. 맞지? 6 factorial은 6, 5, 4, 3, 2, 1이고 3 factorial은 3, 2, 1. 또 3 factorial은 3, 2, 1. 얘 몽땅 지워지고 지워지잖아. 이렇게 하면 얼마 되나? 20 나오지. 결과가 같다가야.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좀 빵꾸 끼고 냄새 난다고 해서 이렇게 공식을 이용할 거고, 초등학교 때는 경시 문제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는 거 결국 같아. 같은데 그래, 같아. 같은 것이 있는 순열. 순열이다. 순수한 열정이다. 이런 뜻이 아니라 순서가 있는 나열이다. 이런 뜻이야. 여기까지 하자.